네.
하나, 둘, 셋.
어?
네?
네?
아, 어가 들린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빨리 맞춘. 뭐야 이거 버그인가? bind 걸었어요?
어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됐죠?
응.
어 잠시만 나 빨리 썼다. 죄송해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음.
쟤네 무적.
아까보다 좋은데요? 아닌가?
진짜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.
그러게.
아까보다 낫잖아요?
아까보다 훨씬 많이 됐죠?
아까보단 나은데 그
응.
어, 아까보다 훨씬 나은데?
예상한 만큼의 딜은 아니네.
네.
거기 있으면 찍어, 거기 있으면 찍어.
1패 생존을 한 2분은 해야 되나요? 이러면?
조금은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?
예, 그래야 될 것 같아.
어?
아, 몸박이 좋긴 좋다.
어,
몸박 때문에 안 맞는 거구나.
예. 저 돌진하는 거. 근데 주변 넉백하는 건 데미지가 들어와가지고.
아, 뭐야.
네, 그것만 잘 피하면 돼.
오메, 오메.
네.
어우, 사슬 존나 떨어지네.
어, 존나 아프네.
토끼?
이거 혹시 숙이면 피해져요? 아니.
그,
그 돌진하는 거는 그냥 피해져요. 이미 몸박 박혀 있어서.
아 오케이.
어.
근데 막 그 넉백하는 건 못 피해요.
오,
넉백하는 거 속에서 피해지나? 그건 모르겠네.
오?
어, 큰일 났다. 창조 맞았다. 됐다.
전번보다 훨 낫다. 우리.
음. 토끼?
얘 모이면은 bind 쓸게요. 아, 아직 극딜 안 돌았구나.
네.
미안해요.
예. 아우, 섀도어 진짜.
혼자 극딜 돌았다고.
아,
아, 창조 나왔다.
저도 국회는 돌았는데, <laughs> 어,
<laughs>
나도 안 달았어요 아직. <laughs>
맨날 저기 수호 갈 때도 맨날 혼자 돌아 가지고. <laughs>
아, 이런. 실수했네. 아, 실수 한 번 하면 바로 이데카 갈리네.
맞아.
어.
어디 갔지?
찍어요.
토끼.
어, 뭐야, 뭐야.
오. 오오.
극기 써야겠다. 결국.
네.
네.
모이면 극딜 들어갈게요.
네.
bind 걸고 갈게요.
다 돌았어요?
아, 저 20초, 20초. 아!
20초 남았는데?
20초.
남았는데.
예.
그럼 평딜로.
일단 평딜로 까고.
오히려 좋아? 근데 쟤네 부족 씀 그냥.
쟤네 부적 들어갔어요.
얘네부터 썼는데.
6차라도 쓸까요, 그냥?
얘네부터 끝났어요.
야, 6,000원 써야 돼.
아, 써야 돼.
어.
오케이, 오케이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일반 극딜 한다길래 안 썼어.
아, 그러니까 그게 이제 너가 6차 쓰는데.
어, 너무 큰데?
바인드 풀려요.
bind용으로.
넘어가나? 넘어가나?
곧 끝나요. 좀만 더 화이팅.
좀만, 좀만. 오케이.
나이스.
아까보다 많이 남았다.
오케이. 그러면 극딜 써요? 지금?
쓰면
네, 저 프레이는 있어요.
쓸 수 있으면 써요. 네네.
프레이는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쓸 수 있으면 써요.
바로 쓰는 게 낫지 않나?
예.
썼음.
육차가 없다는 거 빼고는 뭐 괜찮아서. 아이.
저 다음 극딜 사이클 맞출 때 좀 천천히 해줘요.
네.
우리 각자 달라가지고.
네네네네.
네.
네.
다음번엔 이제 제가 대충 말씀드리면은 시간 맞춰주세요. 불러주세요. 시간 맞추게.
네. Fountain good.
어우 아파.
와, 진짜요?
오른쪽 감자.
Good.
헐 났다, 헐 났다. 우리 이대로 하면 돼요.
사선.
이대로만 갑시다.
<laughs>
<laughs>
어디서 많이 들어본 대사 같은데? <laughs>
아우 기분 탓.
아!
어 뭐야?
아, 제발!
아.
봐봐, 대사 치니까 이러잖아.
아니 근데 저거 피했는데 애매하게
<laughs> 가운데 가운데
중앙, 중앙.
중앙.
가운데 가운데 가운데.
중앙.
<laughs> 애매하게 됐나 보다.
힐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예.
아, 쉘터 좋다.
그러니까
쪼끔이라도 살아보슈. <laughs>
일단 중국딜은 그냥 들어갈게요.
예. 저 중국길 들어왔음.
어우 아파야.
와 뭐야 이게?
사선이랑 뭐 다 떨어져요.
오.
와,
와 씨.
데카 한 번에 3개 갈리는데?
무적기 쓸래? 이거는 못 피한다.
1 방에 짜라락 갈렸는데 와. 아니 저게 의지가 쿨이었네.
그냥 쿨하게 무적기 써야지, 저런 거는.
나 극딜 40초 남았는데.
저 극딜 40초 남았어요.
40초 나도.
45초.
네, 40.
45초.
45 초.
오케이.
이런. <clears throat>
다들 비슷하긴 하네.
아마 권능 시간 하면 딱 될 것 같은데?
네. 중앙
가운데, 가운데.
중앙.
네.
아, heal, heal, heal.
중앙 중앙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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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Thank you.
1 1 1 1.
1 죽었음.
굿.
와우.
와우.
1 굿.
Very good.
야, 힐 좋다.
20초?
대박이다. 그렇지, 이거지.
네, 20초.
15초?
아, 이게 6명 모아있으니까 쿨이
곧 들어갈게요.
됐다.
20, 10초, 10초, 10초.
네, 10초.
예, 곧이에요, 이제.
혼자 몰래 들어갈 것.
오케이, 올리는 중.
감자.
와 씨 뭐야 이거.
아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
이거 녹스 끝나고 바로 갈게요.
여기까지 왔어.
녹스 이제 끝났어요. 갈게요.
고,
네.
네.
고, pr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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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ray.
어 좋아요.
감, 감.
나 1 킬이.
뭐야, 녹스피어.
늦었어요.
쟤네 무적 알아서 쓰시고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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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오.
뭐야. 아, 이런. 그게 안 끝났었네.
감자.
1팩, 20팩 곧 넘어가요.
굿.
Good.
네.
어, 와, 번호 한 번도 안 죽었다고?
많이 좋아졌는데?
예, 많이 좋아졌다.
<clears throat>
1 패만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괜찮나 보다.
예.
예.
오면 슬로우 갈게요.
예.
유도 좀.
까봐 놨네요.
극딜은 아직 많이 남았어요.
걸었음.
굿.
Good.
아야, 바로 날아버렸네.
아야.
아, 죽였는데, 이씨. 야, 슐 좋다.
와우 뭐고 이게.
감자.
아,
와우.
전 이제 중국 딜씀.
한 번 어디 몸 떠났어. 아야, 아야.
오, 피.
끼요.
권능?
아래.
어허? 아이씨. 양. 좀.
아이.
아야, 아야, 아야.
아 그냥 쫙 까이는데? <laughs> 와 씨.
어 어.
다 1 방에 4 개 까였어.
와우.
아, 살았다.
이게 그냥 하나 맞는 순간 끝이다.
나는 극딜 20초 남았어요.
저 27초.
25초, 25초.
25초.
15초.
20초. 오케이.
이제 20.
제가 6차 쓰면 되는 거죠? 이따가.
예, 근데 천천히.
예.
천천히.
되면 말씀해. 저 어차피 저 15초 남았어, 어차피.
뭐, 그럼 권능 보고 해요. 어떻게 해요? 바로 해요?
예, 권능 보고 가죠. 15초면.
아.
오야.
와, 차.
와.
어, 뭐야?
야, 이걸
이거는
아, 다 피했다.
살았네.
맞으면
아야, 아야. 아, 이거 맞았네.
파운틴 있음, 파운틴 있음, 파운틴 드셈.
굿.
곧 권능이에요.
오케이, 확인, 확인.
곧 권능.
고고.
곧 권능.
무조건
아, 좆됐다. 써버렸는데. 아아.
와 씨.
오.
음.
예, 이제 고, 이제 고.
버폴리 연주.
MP가 부족해서 죽었어. <laughs>
<laughs>
바인드 풀렸어요. 이번에 딜 좀 맛없게 나왔네.
좀만 더 버텨봅시다.
감자.
아, 씨, 아! 개쓰레기 게임.
<laughs>
이따가 우리가 맛있을
와, 갈린다. 와.
와, 한 번 더 걸리네.
그냥 1 번 맞으면은 그냥 데카가 한 3-4 개씩 나가던데. 이렇게. 나 하나 남았는데? <laughs>
권능.
권능.
그죠?
와. 무적.
무적.
아우.
이러면 좀 안 맞으면 그 딜 진짜.
아, 필요 없어요.
아, 데카 없는 사람들 누구야? 아, 내가 사라졌다. <laughs> 이제 처음 달았어. <laughs>
어 죽겠다.
아야, 아야. 아, 점프하는데.
이거 좀 뺄까요, 이거?
와.
네, 빼자.
별로 언제 터지노, 저거. 어, 됐다.
어 죽겠는데?
뭐야.
글로 가겠는데?
들어갈게요.
와 전 죽었어요.
아, 좌우반전, 씨.
같은데.
그냥 저거 스킬
좌우반전은 뭐, 어디서 걸리는 거야?
그 밑에서 나오는 눈솔 맞으면
그냥 올라오,
에서 나오는 거 있어요.
맞아.
예.
무슨 돌멩이 같은 거 밑에서 나오는.
아,
무적?
어, 권능이
아, 피할 수가 없다.
와 아까 전에 진짜 저거 <laughs> 에테폼으로 했는데 MP가
극딜 30초?
아,
부족해서
30초.
죽은 게 억울하다 진짜.
음.
25초.
혜민이 건우 데카봐요.
그니까요.
와, 왜 이렇게 잘해?
와, 씨. 보라.
나 검마 초고수임.
왠지 알아요?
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하냐? 처음 본다.
위에 있는 거 하나도 안 맞잖아요.
<laughs>
검마 초고수임.
아. 직업 때문에 그러는 거였어요?
예, 이것 빨이죠.
아, 뭐야.
검마 초고수임. 직업발이 무슨. 그럼 섀도우 하든가.
아, 잘못했다, 이거.
<laughs>
잘못 깔았음.
극딜 돌았습니다.
자자자자자, 극딜 돌았습니다.
볼리는 중.
네, 극딜 돌았습니다.
6차 쓸게요.
네.
고고고.
섀도우 하든가.
아 근데 진짜 아까 저거 피하다가 왼쪽에서 두 개 같이 맞으면서 수봉되면서
바인드 풀렸어요?
<laughs>
와 그 연속으로 3대 맞으면서 3개 나간 게 너무
이거 어떻게 피함? 이거는 무적 없으면 못 피해요?
무조건 없으면 못 피함.
네, 무조건 못 피해요.
와.
아니면은 그 발판 밑에 있어야 되는데.
폼 있잖아요. 에테폼. 에테폼 없었어요?
프리드 없어요?
아, 그 떨어지는 것도 에테폼으로 막아줘요?
예.
네. MP만 많으면은 돼요. 저 약간 MP 꽉 채웠는데 저는 MP가 별로 없어 가지고 에테폼 맞고도 걷는 그 무적 거기에 죽었거든요, 권능에.
아.
근데 보통 비숍은 돼요.
그 에테폼을 그거 피할 때만 써야 돼요. 그 생각보다 빨리 권능 쳐가지고.
맞아요. 맞아요. 딴 때는 웬만해서 쓰지 않고 그냥 버티고.
음자랑 저 같이 옵니다.
아, 이걸. 야!
아, 다 맞아버려, 그냥.
우와!
야, 이건!
야, 이거 해도 처음 달았다. 와, 해도 막 달한다.
저거 섀도우 저거 그거 타고 낙사하고 위에 막 점프하면서 다닐 거 아니야.
<laughs>
아.
무조건은 아이씨, 이거 어떻게 피하냐, 나.
권능?
아, 역시 죽네.
아, 막아지네? 진짜?
역시 다른 데 에테폼 쓰면 저거 죽어야 돼.
<laughs>
방금 그 보라레이저 겹쳐갖고 그냥 썼는데.
아!
그래도 이번에 파울리 오래 버티셨다.
그럼요.
밖에서 데카 보여요?
아니요?
아직 안 나갔으니까. <laughs>
<laughs>
아, 밖에서 내 데카를 봐야 되는데. <laughs>
재밌네. 야, 근데 이렇게 헥사 올렸는데도 이 정도면 선발되는데 지금 무슨 싸움을 해온 거냐?
선발 때는 심지어 저것도 없었잖아요. 그 블링크도 없었잖아요.
아 뭐야.
어,
이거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? <laughs> 깜짝 놀랐네.
극딜 10초. 아, 이제 돌았어요.
확인.
잠시만, 저 아직 안 들었어요.
아,
고?
고고고.
오.
아, 에바야! <laughs>
<laughs>
바인드 풀렸어요.
아, 이거 20호? 15분?
조금만 더 때리다가 나가죠. 연습 겸 좀 더 때리다가.
무조건
나 죽어야 된다.
그거 썼구나. 60초마다 그거. 무적인 거.
음.
이거 우리 보호막도 못 가는데요?
야 사람
야, 명진아 같이 가자.
<laughs>
<laughs>
나가야겠다.
우리 서로 1덱하고.
아, 어렵다.
<laughs> 할만한데?